양쪽에 그 보스턴백에다가 현금을 가득 어, 담은 거를 심부름 하시는 분들이 아버님 서재 앞으로 이렇게 갖고 들고 오시는 장면을 제가 여러 번 목격한 적이 있거든요.
어.
문이 달린 책장이라고 해야 되나요?
네네.
그 거기다가 이렇게 네, 뒤에 그 수납장을 열었을 때 그 안에 천만 원짜리 현금 다발이 가득 들어있는 걸 제가 실제로 천만 원짜리 어, 옛날에 어, 시아버님께서 저희 친정아버지께 어떤 상자를 좀 보관을 해달라고 부탁하셨어요.
수납장에다가.
부탁하셨는데 저희 아빠는 안기부 생활을 오래 하시고 어쩔 수 없이 그거를 맡으셨었거든요. 전재용 씨가 저한테 그러면서 어, 그 안에 내가 열어보니 어, 대여 금고 열쇠가 가득 들어있더라. 그리고 그 키 하나마다 은행 대여 금고 중에 가장 큰 사이즈 안에 채권이 가득 들어있다. 그렇게 설명을 들었어요.